풍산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전직 대통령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선물 받아서 사 년간 키워왔다는 풍산개 두 마리를 팔 일 경남 양산 사저에서 내보냈습니다. 개 관리비 예산 지원에 관한 근거 법령 처리가 지연되고 있다. 이걸 문제 삼으면서 파양 선언을 한 지 하루 만입니다. 참 빨리도 보냈군요. 이 두 마리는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의 선물로 김정은에게 받은 것인데요. 그런데 국가 예산에서 매월 이백오십만 원가량 지급해달라는 요구가 수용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육 개월 만에 파양한 것입니다. 이런 사정 앞에는 반려견에 대한 문재인 씨의 인성을 보여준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의 과정을 보면 결국 돈 문제죠. 문재인은 임기 마지막 날인 지난 오월 구일 대통령 기록관장과 풍산개 사육비용 지급 협약서를 작성했고요. 그 뒤에 현 대통령실 측과 협의를 시작했는데 사료비, 의료비, 용역비 등 명목으로 매월 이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안까지 논의됐다고 합니다. 비용 산정하는 것보다 과다하죠. 게다가 사육사 인건비가 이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비서도 있고 기사도 국가에서 내주는데 사육사, 개 밥 주는 사람을 월 이백만 원 주고 고용하겠다. 이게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게다가 전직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국고가 적지 않습니다. 풍산개를 피우는 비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게 국민 눈높이에 부합할 겁니다. 매월 천사백만 원가량을 받죠. 연금만 천사백만 원을 받고 교통비, 통신비, 비서진 급여, 국외 여비 등의 예산 지원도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재인의 비도덕적인 반사회적인 행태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이런 행태를 벌일 수 있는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풍산개의 비밀이라고 제목을 붙인 것도 그것 때문인데요. 도대체 왜 이러냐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짓을 해도, 문재인이 무슨 짓을 해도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팬덤이 있기 때문이겠죠. 이데올로기는 사실은 종교입니다. 이데올로기를 맹목적으로 신봉하고 또 문재인이 무슨 짓을 해도 무조건 무작정 무차별적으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교주처럼 따르는 신도들 말입니다. 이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건 다니지 않는 사람이건 유물론적 가치관, 반성경적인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풍산개 사건은요, 실은 한국의 이들 유물론적 반성경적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볼 수 있죠. 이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기도 속에서 잉태돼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제헌의회를 통해 기도 속에 출산됐고 수많은 위난을 기도로 넘어온 대한민국 안에 하나님의 자취를 부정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에 다니건 목사건 상관없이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자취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은 지나친 것이다. 극우다라고 얘기하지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들이 따라가는 것은 적어도 세상을 보고 사회를 보는 시각은 그들이 아무리 은사가 있고 하나님의 신기한 역사를 체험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사상과 이념과 이데올로기가 더 앞섭니다. 신앙보다 그들이 믿는 정치적 신념이 종교화되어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북한 우상체제가 무너지는 것, 복음이 북진하는 것, 복음이 서진하는 것을 사실상 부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목사건 교회를 다니건 다니지 않건 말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한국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민족적인 부르심, 시대적인 택하심을 이루려는 교회와 이걸 막으려는 유물론적 가치관, 반성경적 세계관을 가진 이 반교회 세력은 사실상 내전을 벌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미국의 복음주의 작가인 제임스 돕슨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 책을 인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미국에서는 거대한 가치의 내전이 벌어지고 있다. 두 번째 남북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기독교 세계관과 반기독교 세계관의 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을 의미하죠. 그는 이 내전의 본질은 사회 모든 영역에서 벌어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회 모든 영역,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또 양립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세계관 전쟁이기 때문에. 이것은 후손들을 포함한 모든 이들의 마음과 정신과 생각, heart, mind, idea를 두고 다투는 투쟁이다라고 그리스도인들은 각성하라고 촉구합니다. 맞는 얘기지요. 데이비드 노벨이라고요. 역시 같은 저작들을 많이 쓴 사람인데요. 진리를 위한 전투라고 한국에도 아마 번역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영어로는 Battle for Truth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반기독교 세계관, 이 기독교 세계관을 부정하려는 반기독교 세계관의 종류를 세속적 인본주의, 막스 레닌주의, cosmic 인본주의, 즉 뉴에이지 같은 거죠. 이슬람, 포스트 모더니즘 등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한국적 기준으로 보면은요, 이런 반성경적 세계관의 흐름에 이 막스 레닌주의의 민족주의를 가미한 주체 사상도 들어갈 거고요. 또 민족주의 그 자체를 들 수도 있습니다. 뭐 맹목적인 반일 감정 같은 거 말이죠. 또 호남 영남 나누는 지역 감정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신앙보다도 이런 세계관이 현실 문제, 사회 문제, 정치 문제를 볼 때는 앞서는 거예요. 지역 감정이 신앙보다 앞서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민족 감정이 신앙보다 앞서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 이 세계관 전쟁은 미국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 땅끝까지 전진하다가 멈춰버린 한국의 디엠지는 그야말로 세계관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대한민국이야말로 이 세계관 전쟁의 가장 뜨거운 전장입니다. 뉴에이지와 포스트모더니즘, 막스 레닌주의, 이걸 다듬은 젠더주의, 페미니즘, 페미니즘, 주체 사상과 민족주의, 지역 감정, 온갖 이데올로기와 집단적인 정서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죠. 이 이데올로기입니다. 이 이데올로기는요, 종교예요.
신앙을 앞서는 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은 우상입니다. 바알의 제단, 아세라의 목상 같은 것이 목사건 아니건 성도건 아니건 우리 안에 겉사람을 잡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하나같이 교회에 적대적이죠. 교회를 핍박하는 북한, 중국, 러시아의 우호적으로 하게 됩니다. 또 군대처럼 연대합니다. 그들이 거처할 숙주를 찾아다니죠. 문재인도 그 숙주 중 하나고요. 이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항상 숙주를 찾아다닙니다. 성도들은 모두 이 전쟁에, 이 세계간 전쟁, 가치의 투쟁, 피할 수 없고 모든 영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양립이 불가능한 이 전쟁터에 부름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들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풍산개 사건은 사실은 이런 비밀을 안고 있습니다. 약간의 어려움이 있다고요. 어려움이 있지요. 전쟁을 하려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때는 시련과 환난과 고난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피하고 숨고 달아나 버리면 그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사탄의 종노릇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와 역사 속에서 왜 대한민국이라는 복잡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서 한국에 살고 있건 아니면은 다른 나라에 흩어져 살고 있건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소망을 주셨는지, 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저희로 깨닫게 하시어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마지막 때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며 북한의 우상숭배의 진을 평화적으로 멸하며 교회를 지켜내서 교회가 평양을 지나 베이징을 넘어 만주와 연해주를 지나 땅끝까지 예수 오시기를 예비하는 주님의 파수꾼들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